와, 실적이 진짜 어마어마하시네요. 와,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이만큼 드리니까 저한테 사주시는 거 아닐까요?
재구매예요?
저한테 재구매는 아니신데 M850을 정리 구매하신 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 정리하시는데 좀 손해를 많이 보셔서 마음이 아파가지고.
M850 정리하시고 뭐 사세요?
7 시리즈 구매하셨어요. 문경에서 출고 때문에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이번 달 조금 지방 출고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시면 이렇게 많이 주시니까.
약속을 해버려가지고 <laughs> 계약 때 약속을 해버렸어. 근데 차가 엄청 예뻐요. 과장님 기대하세요. 금방 가져올게요.
아, Brooklyn Gray?
Nope! Oxide Gray의 투톤 wrapping.
아, Oxide Gray?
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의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태과장과 함께 출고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은 740i M스포츠 시어터 스크린이 실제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는 M850i를 구매하신 지 한 1, 2년 정도 되셨는데 7 시리즈 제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계약을 진행하시게 됐고요. 일단은 제가 영상에 몇 번 이제 이야기했던 게 있어요. 저희 쪽 자사 BMW 파이낸셜 리스를 이용하시면 개인 고객님들 100만 원씩 8회 지원, 법인 고객님들 100만 원씩 10회 지원, 프로모션 제외하고도 이렇게 월납 지원이 더 들어가는데 그렇게 진행하시게 되면 제가 투톤 wrapping을 서비스로 해드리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걸 보고 <laughs> 연락을 주셔서 안 해드릴 수 없었다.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 투톤 wrapping 고광택 필름으로 해가지고 진행됐고요. 작업 굉장히 잘한 데서 진행된 거라 실제 이제 진행 가격 제가 150인 줄 알았는데 한 200 가까이 하더라고요.
비싸네.
다른 점을 아시겠나요, 과장님?
그릴?
그릴이 이게 이제 은색깔로 해서 들어가는데 이것도 이제 검정 색깔로 wrapping이 이제 들어갔고 요거는 고객님께 추가 비용을 받을 예정입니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금액이 그럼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또 하나 더 여기 윈도우 라인. 네, 윈도우 라인도 원래 저희가 크롬이 들어가는데 요것도 이제 금액을 추가하시고 진행을 했는데 좀 많이 깎았어요. 그래서 이제 금액을 생각보다 많이 추가 안 되게끔 최대한 했고 요거 두 개 비용은 보통은 한 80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한 60만 원 정도에 깎아서 그 정도만 추가금 받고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드드등! <laughs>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로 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이제 라이트가 이렇게 켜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앞쪽에 Iconic Glow도 이렇게 검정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눈에 잘 띄게 엄청 크죠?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릴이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까지 다 검정색으로 wrapping이 들어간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wrapping을 했을 때 티도 안 나고 굉장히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니 제 느낌에는 i7 M70이랑 굉장히 비슷해졌다. M70이 이제 투톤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Dravit Gray에 이제 검정 색깔이 올려져 있으면서 윈도우 라인 쪽도 검정 색깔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 좀 i7 M70이랑 굉장히 비슷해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범퍼나 이런 데는 원래 이제 M팩은 검정 색깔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검정색 wrapping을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린다.
크리스탈 라이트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쵸? 깨지면 마음 아플 것 같아. 그래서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여기랑 이제 이쪽 라이트도 PPF 다 서비스로 해드렸고요. 7 시리즈를 팔고 돈을 못 벌었다.
많이 썼네요.
<laughs> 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검정색이랑 은색깔로 이렇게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고요. 휠하고 타이어는 20인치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브랜드는 저희가 랜덤입니다. 그리고 M팩이다 보니까 M 배지 귀엽게 들어가 있고, 실제로 저희가 wrapping을 할 때 여기가 이렇게 한색 한 줄 이렇게 띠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야 했는데 실제 저희 투톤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이 디테일까지 살려주신 그 wrapping shop에서 진행을 했는데, 왜 입금해달라고 안 하시지? 입금 아직 안 했는데?
서비스?
서비스. <laughs> 오토매틱 도어 당연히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Oxide Gray하고 개인적으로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 아마로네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게 물론 타르투포가 인기가 가장 많긴 한데 개인적으로 Oxide Gray에는 이게 타르투포 하면 좀 색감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아마로네나 검정 시트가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1인입니다. 삼색 줄이 들어가 있는 인테리어 트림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는 안쪽에도 기어 노브라든지 컨트롤러라든지 이런 게 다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옆쪽 보시면은 이런 데도 이제 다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고 인터랙션 바도 다 이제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바운셀 윌킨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거 알았어? 안쪽에 7 적혀 있는 거. 그리고 뒷좌석 보시면은 아마로네 시트 굉장히 예쁘죠? 쪽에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 시트라든지 아니면 시어터 스크린이라든지 sunblind라든지 이런 거 이제 이쪽에서 다 조절할 수 있고요. 뒷좌석 뭐 통풍이나 열선이나 온도 조절까지 각각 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투톤 wrapping 굉장히 자연스럽죠? 티 하나도 안 나요. 원래 이제 있는 것 같고, 이게 작업을 잘 하시는 데서 해야지 안 그러면은 광이 죽어버리거나 뭐 이렇게 조금 티가 난다거나 이런데 티가 하나도 안 나고요. 그리고 밑에 쪽 범퍼도 검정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 색감이 아예 똑같아가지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예쁘다. 제가 해드렸다 서비스로. 네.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데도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BMW 조그맣게 적혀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또 7 ambassador로서 7을 타고 다니고 있잖아요.
아, 올해도 ambassador 됐죠?
네, 맞아요. 또 4개월, 5개월 정도 연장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7 ambassador가 돼서 타고 있는데, 실제 골프백을 넣어보니 한 2개, 보스턴백 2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 3개는 조금 쉽지 않다. 근데 7은 정말 타보면 타볼수록 너무 너무 좋은 차기는 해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제가 이제 골프장 이렇게 가가지고 그 차에서 내리면 그 골프 빼주시는 사장님들이 깜짝깜짝 놀라세요.
그리고 이 하차감이 투톤으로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너무 좋죠. 저도 만약에 M 패키지에 뭐 이렇게 했으면 투톤 wrapping을 해봤을 건데 어차피 제 차가 아니어서. 그리고 이쪽에 이제 불 켜져서 안 보이지만 도어 라이트도 쭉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고객님들 이렇게 타시면은 오토매틱 도어 이렇게 문 이게 세게 열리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닫지 하시는데 브레이크 밟으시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이쪽 보시면 핸들 모양도 다 이렇게 D컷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세부 조절도 다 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시어터 스크린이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개방은 안 되지만 굉장히 좀 개방감 있게끔 널찍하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조절도 굉장히 세부가 돼 있는데 이쪽에서는 세부적으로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그냥 이제 앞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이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운전석에서 시트가 굉장히 세부 조절이 가능해요. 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그리고 또 뭐 이렇게도 따로따로. 사실 뭐 7 시리즈는 없는 옵션을 찾는 게 더 어렵다. 고객님께서 좀 저를 믿고 구매를 해주시는 고객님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살짝 던지셨거든요. 주실 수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그냥 다 드리겠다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드리게 됐고.
그럼 그냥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했는데 다 드린다고 한 거예요?
네, 맞아요. 완벽하군. 이렇게 골프백도 좀 oxide gray에 제일 잘 어울리는 골프백이랑 검정 색깔 보스턴백, 요즘 이게 품절 대란으로 좀 희귀하거든요. 요거까지 해가지고 같이 넣어드릴 거고요. 근데 이게 골프백까지 이렇게 넣어드리면 좀 넣었을 때 안 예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드려요.
<laughs> 그냥 거기다 그렇게 놓는다고?
네, 앞에서 보면 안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보면 고객님 골프백이랑 짜라란. 네, 이렇게 이제 출고 설명 마치고 저희 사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laughs> 설명해드리고 나서 차에 잠깐 앉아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문경에서 온 박상하라고 합니다.
아, 네.
네.
문경에서 또 이렇게 멀리 또 와주셨는데 혹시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네네. 아, 유튜브로 많이 검색을 하다가 제일 믿음이 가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네.
<laughs> 잘해주실 것 같아서 했는데, 역시나 예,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그리고 지금 M850i 타시는데 사실 얼마 안 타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오래되진 않으셨잖아요. 네, 한 2년 되셨나요?
네네네.
네, 3년 가까이 되셨는데 이제 또 7 시리즈로 바꾸게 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3년 가까이, 예. 네. 아, 좀 젊을 때 스포츠 세단을 좀 타볼까 싶어서 예, 구매를 하게 됐는데 실용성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그러셨군요. 이번 차는 오래 타실 거죠?
아, 오래 타야죠.
네, 이거 5년 이상 타시는 걸로.
예.
wrapping도 다 완료됐고, 아까 말씀 그릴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완료됐고, 썬팅도 완료됐고, 여기 보시면은 구글 크롬캐스트도 <laughs> 네, 이렇게 연결해드려서 바로 시어터 스크린 쓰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예.
제가 사후 관리도 신경 써서 진행할게요.
예. 예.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예, 우리 주임님께서 잘해주시니까 많이들, 예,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출고를 마치고 고객님 이제 인사드리고 잠깐 마무리 영상 찍으러 전시장에 왔는데요. 짜잔! 문경에서 온 오미자까지 이렇게 선물로 가지고 와주셔가지고 정말 이게 너무 기분 좋게 출고했어요. 되게 오래 했거든요. 이게 좀 아무래도 7은 구글 크롬캐스트도 연결해드려야 되고 시어터 스크린 설명도 해드려야 되고 아무리 8 시리즈를 타셨지만 그래도 설명드릴 게 좀 많기 때문에 오래 걸렸는데 그냥 굉장히 즐겁게 <laughs> 네, 마무리했습니다. M850i 타시다가 7로 변경하셨고 이제 7 시리즈가 개인 사업자이시긴 했는데 할인도 괜찮고 그리고 월납 지원도 지금 있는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조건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그래서 조금 빠르게 계약하시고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차 드린 것 같아요. 빨리빨리 해주셔가지고 네, 계약하신 만큼 다음날 바로 선수금 입금해주시고 <laughs> 네, 굉장히 쿨하게 해주시고 네, 용돈도 주시고 그랬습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출고해드렸고 지금 저희 BMW 파이낸셜 리스로 이용을 하시는 고객님들께 그 투톤 wrapping 해드리는 거 저희 우아한 자매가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투톤 wrapping을 생각 중이신 고객님들이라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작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우아한 자매의 최우인 팀장이었습니다. 안녕.